반갑습니다. 허브경제티비입니다. 네, 윈드입니다. 오늘 주가는 삼 점 오칠 퍼센트 밀려서 삼만 구천이백 원. 일단 앞자리가 다시 한번 또 사에서 삼으로 바뀌었고요. 오늘 일단 매도 주체를 먼저 볼 필요가 있겠죠. 왜냐면 금요일날 연기금 투신 보험 쪽에서 이게 다 빨간불이 들어왔기 때문에 음봉 캔들이 나왔다라고 한들 우리한테는 일단 오늘 가장 중요한 건 기관의 포지션이 급변했는지 아니면 얘네들이 매도로 완전하게 전환을 했는지 이거였거든요. 뭐 풍력 관련한 이슈, 일단 국내 쪽에서 나오는 거는 아무것도 먹혀들지 않고 있고, 또 해외 쪽에서 뭐 어떤 이슈가 나왔다라고 한들 오늘은 호재 이슈가 반영이 될 만한 그런 분위기의 시장은 아니었고요. 코스피가 일단 윈드의 주가보단 더 밀렸죠. 예, 오 퍼센트 넘게 이제 밀렸고, 코스닥도 거진 뭐 오 퍼센트 가까이 밀렸고, 장중에 이제 미선물도 계속적으로 하방 압력을 또 주다 보니까 이게 시장에 모처럼 만에 좀 찜찜한 그런 그 이슈가 나왔잖아요. 연준 관련해가지고. 예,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서 반도체도 그동안 올랐고, 이차전지도 올랐고, 바이오도 올랐고, 뭐 그뿐, 그뿐이 아니라 뭐 로봇도 올랐고, 그냥 다 그 찜찜함이 차익 실현의 욕구를 조금 건드렸다라고 볼 수 있겠죠. 상대적으로 낮은 위치에 있는 종목들은 그렇게 막 그 하락폭 자체가 크지 않았고요. 또 먼저 내려온 종목들은 그냥 평상시에도 보여주는 그런 음봉으로 끝나는 패턴들도 많았습니다. 그래서 지금은 차익 실현의 명분이 됐던 그냥 그 요인, 이게 이제 오늘 심리의 중심에 있었다. 윈드한테는 그냥 똑같아요. 앞에 있는 캔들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양봉 나오고 음봉 나오고 계속 사만 원 전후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고 있거든요. 물론 저점을 지금 한 번 찍고 두 번 찍고 세 번 찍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만약에 지금 종가 기준으로는 가장 낮은 가격이잖아요. 내일 만약에 갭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최대한으로 일 거래일 혹은 이 거래일 안으로는 반등이 나와주고 사만 원 근처로 주가를 붙여야겠죠. 네. 오늘 외국인 매도는 사실 딱 보면 아시겠지만 이거 뭡니까? 쭉쭉쭉 당기면 시장 밀릴 때마다 프로그램 매도 나오는 거예요. 주가도 그냥 지수 내려올 때 따라 내려오는 겁니다. 이게 윈드가 뭐 시장보다 먼저 내려가가지고 기다리고 있는 그게 아니라 지수가 내려올 때 누가 밀겠습니까? 삼전, 하이닉스 이런 종목들이 밀겠죠. 내려오면 따라 내려오고 내려오면 따라 내려오고, 예, 그거 하다가 끝난 거죠. 막판에 이제 매도가 조금 줄어들긴 했는데 어쨌든 오늘의 이 하락의 주된 요인은 외국인들의 이 지수 연동 프로그램 매도였다. 그 다음에 그 다음으로는 이제 금융투자인데 뭐 금투가 윈드한테 이렇게 중요한 주체는 아니죠. 그래서 아직까지는 뭐 기술적으로 저항을 넘어가진 못했고 이 사만 이천 원이라고 하는 가격을 어쨌든 간에 넘어와 줘야 되기 때문에 우리는 여기 넘어가는 거 보고 있었거든요. 오늘 일단 뭐 갭하락 가격 자체가 그렇게 크게 나쁘진 않았지만 시장이 워낙 또 강하게 밀리다 보니까 매도 사이드 카도 걸리고 뭐 난리도 아니었죠. 그래서 만약에 여기에서 지수 반등이 나오게 되면은 오늘은 다 같이 밀려 내려간 거기 때문에 윈드도 뭐 진짜 뭐 아무리 못해도 일 퍼센트 이 퍼센트짜리 양봉은 나와줄 거란 말이죠. 그러면은 사만 원까지 올라오는 것 자체는 저는 그렇게 크게 어려울 것 같지는 않습니다. 그리고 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상반기에 또 강하다라고 이야기를 드렸죠. 이제 보조금 또 종료에 따른 상반기 수주 몰려 들어오는 이제 영끌 수주의 그 사이클이 오고 있는데, 오늘은 뭐 그런 기대감도 딱히 먹혀들 만한 날도 아니었고, 또 내일이자 이제 내일 모레 뭐 흐름도 중요하겠지만 이번 주 메인 이벤트는 어쨌든 간에 실적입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뭐 금요일날 고용보고서가 나올 거니까 윈드도 우리가 지금 가장 이제 현실적으로 기대하고 있는 시나리오는 실적이 나온 이후에 이 다음 분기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더 올라간다. 이 기조가 깔리는 거거든요. 근데 아직까지는 뭐 최근에 리포트도 거의 안 나오고 있고, 뭐 실적에 대한 기대감이 오늘 먹혀들 만한 그런 시장도 아니었으니까 내일이랑 이제 내일 모레 그 흐름 조금 더 체크해 보시는 게 맞지 않을까. 그리고 윈드 주주분들이 지금 내가 윈드만 들고 있다 뭐 그런 분들은 뭐 설명 없겠지만 약간의 그 포모를 느끼실 수 있는 그런 장세잖아요. 저희가 이제 수요일 날 또 이벤트가 종료가 되는데, 어, 이런 이벤트 기회를 꼭 좀 한번 활용을 해 보셨으면 합니다. 지금 이렇게 또 시장이 위로 쭉쭉쭉 가다가 조정이 나오면 기회잖아요. 우리가 이, 지금까지 이걸 꾸준하게 해왔기 때문에 이십오 년부터 이십육 년까지 좋은 결과물들을 계속적으로 만든 거 아니겠습니까? 머릿속으로는 다 아시겠지만 결국 오늘 같은 날 이제 충격이 들어오게 되면은 그게 또 이제 겁먹어가지고 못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, 저희 이제 가격 인상 전 마지막 이벤트 기회 잘 활용하셔가지고 함께 남은 뭐 일 분기뿐만이 아니라 상반기까지도 저희와 함께 좀 이 랠리를 좀 동참을 해보셨으면 합니다. 아래쪽에 있는 링크 누르시고요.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. 네, 저는 내일 다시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